아이를 재우려고 침대에 누워서 책을 읽어주고 있었다. 같은 질문을 또다시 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일부러 나를 괴롭히나? 라는 생각이 잠시 스쳐 지나갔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들의 솔직하고 은밀하고 자상한 정신건강과 마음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네, 앞으로 이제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몇 가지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
오늘 첫 시간에는 감정일기 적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기 쓰기라고 얘기하면은 아씨 뭐야 이러면서 바로 여기서 영상을 꺼버리시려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음,
왜냐하면 사실 일기 쓰기가 그렇게 썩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지는 않거든요. 어릴 때 분명히 쓰긴 썼는데 지금 보면 아 이거 뭔가 싶기도 하고 방학 숙제로 이제 한 달치 밀려가지고 막 열심히 마지막에 적던 기억도 떠오르기도 하고요.
음, 음. 정말 그러셨을 것 같아요, 김지용 선생님은.
네, 그랬어요.
네. <laughs> 저는 일기 잘 쓰는 어린이로 뽑혀서 상도 받고 그랬었는데.
네. 그런데 어쨌든 간에 부정적인 감정에 많이 시달리시는 분, 자책을 많이 하는 분, 그리고 그 과도한 자책으로 인해 자존감이 떨어지는 걸 경험하신 분들께는 반드시 도움될 수 있는 내용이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감정일기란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하루 중 있었던 일 중에서 한 가지를 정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술하고 그 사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를 적고요.
음. 음.
마지막으로 결과적으로 어떤 감정이 촉발되었는지 적는 것을 말합니다.
포인트는 어떤 사건, 그리고 그 사건으로 내가 가지게 된 생각, 이거를 두 개를 구분해서 보는 겁니다.
음, 그렇죠.
직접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저희가 상황을 하나 가정을 하죠.
음.
유튜브 방송을 이제 밤늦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방송 오프닝 멘트를 담당한 동료가 계속해서 멘트 실수를 해서 화가 났었다라는 상황.
정신과 의사들의 진짜 정신과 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laughs> 참 어려우셨나 봐요. 그럼 뭐 이 문장을 들었을 때 어, 뭐 그럴 수 있겠네 하고 넘기기가 쉽겠지만 사실 이 문장 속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어떤 감정이 있었는지는 드러나 있어도 중간에 어떤 생각이 있었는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음. 음.
이거를 사건, 생각, 감정으로 구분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밤늦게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방송 오프닝 멘트를 담당한 친구가 그날따라 여러 차례 말을 저는 바람에 엔지가 나서 계속해서 재촬영을 해야 했다 라는 것까지가 사건, 있었던 사실에 해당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음. 음. 네, 팩트네요.
바쁜 시간을 쪼개서 밤늦게 모였는데 준비를 잘 해오지 않은 걸 보니까 이 친구는 방송에 대한 진지함 그리고 동료들에 대한 배려심이 없구나 라는 것까지가 생각에 해당이 되겠죠.
음.
그리고 결과적으로 화가 났다 라는 게 감정에 해당이 됩니다.
음. 그 상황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군요.
아, 아니요. <laughs> 그 가정, 가정이니까요.
네.
네, 이런 상황이 있었다라고.
<laughs> 네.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진료실에서 어, 지난 한 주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음.
이러면 아, 뭐 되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어요 하면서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음, 음.
그러면은 거기서 드신 생각은 어떤 거였어요?
음, 음.
라고 여쭤보면은 화가 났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맞아요. 진짜 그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그러면 말씀을 드리죠. 아, 그 화가 난 건 감정이다. 그리고 그 감정 앞에 생각이 있을 거다.
음.
그 생각이 무엇이냐?
음. 음.
라고 물어보면은 아, 보통 다들 얘기를 잘 못하세요.
음. 음, 고민하시죠.
혹은 어, 그 친구가 실수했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는 또 생각이 아니라 그냥 팩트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팩트와 그 다음에 따라오는 감정에 대해서는 잘 얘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 중간에 있는 생각에 대해서는 잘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음. 음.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 만약 내가 좀 어떤 특정 상황이 떠오른다면, 화가 났던 상황이나 뭐 짜증났던 상황이 떠오른다면 그때 내가 왜 화가 났지?
음, 음,
왜 짜증났지?
음, 음,
무슨 생각 때문이지? 라는 한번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은 지금 방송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생각을 이렇게 의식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결국에 감정을 만드는 거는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을 해석하는 생각이기 때문이죠.
음, 음, 음,
친구가 실수를 했다는 그 사실 때문에 화가 났다고 생각하기가 쉽지만 실제로는 그 사실 때문이 아니라 아, 친구가 방송을 진지하게 여기지 않고 우리들을 배려하지 않았구나 라는 이 생각이 화가 나게 만들었던 거죠.
음, 음, 음,
같은 상황에 대해서 뭐 이 친구가 오늘따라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은가 보다 라든지 뭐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려다 보니까 좀 긴장을 했나 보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화가 나는 감정도 일어나지 않겠죠.
음, 음,
이렇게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감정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차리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감정일기는 사건과 감정을 잇는 생각을 알아차리고 그 생각을 바꿈으로써 나의 감정선을 바꿔줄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이거 사실 뭐 진료실에서 하는 인지행동치료와도 똑같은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그 생각이 결국은 감정을 바꿀 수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어, 네네, 네. 어떻게 보면 셀프 인지행동 치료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비싼 돈 안 내고 <laughs> 집에서 공짜로 하는 인지행동치료. 네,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께 많이 권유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뭐 얘기를 듣다 보면 분명히 그분 상황에 공감이 가기도 하지만, 아, 이분은 왜 이렇게 많은 상황에 화가 나고 많은 상황에 짜증이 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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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넘길 수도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걸 잘 들여다보면 그 앞에 있는 생각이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그러므로 나는 무시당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는 중립적인 행동 하나마다 자기를 공격하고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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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모든 상황을 조금은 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그 우울증의 특징이잖아요.
음, 맞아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일상생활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감정일기를 적다 보면은 아, 내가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감정이 들어서 힘들어졌구나 라는 걸 스스로 알아차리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혼자서는 뭐 감정일기를 적어오면 바로 잘 적으시는 게 아니라 어, 역시 그런 부분이 좀 생각 부분이 비어서 오더라도 치료자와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 결국에는 스스로 알아차리게 되고, 그런 알아차린 것들이 일상생활에서의 변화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죠.
음, 음, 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감정 부분을 적을 때 최대한 자세하게 적어보라 라는 겁니다.
음,
아, 우리 이렇게 힘든 부정적인 감정들로 가득 찬 마음 상태는 마치, 어, 라면을 끓이기 위해서 물을 부어놓은 냄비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음,
그 라면 냄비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막 그 안에서 증기가 차면서 덮어놓은 뚜껑이 막 달그락거리잖아요. 그래서 시끄러운 소리를 내게 되는데 그 뚜껑에 작은 구멍 하나가 뚫려 있다면은 구멍을 통해서 증기들이 빠져나오면서 더 이상 뚜껑은 달그락거리는 소리를 내지 않게 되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의 마음 상태도 이제 이런 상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그 안에 뭔가가 가득 차 있으니까 끊임없이 삐그덕삐그덕 되는 소리를 내게 되는데 여기에 구멍을 하나 내주게 된다면은 부정적인 감정들, 안에서 나를 힘들게 하고 있었던 것들을 바깥으로 좀 배출해냄으로써 마음이 평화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때 이 구멍에 해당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일기가 되는 거고요.
음.
글을 쓰면은 마음이 편해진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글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모든 일에 한 가지 측면만 있는 경우는 좀 드물듯이 어떤 일에 대해서도 다양한 생각과 감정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아까 뭐 예시지만 <laughs> 제가 잘못한 상황을 돌이켜보면은 어, 그 당시에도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이 들 수 있어요. 상대방 애들에게 좀 미안하다, 늦은 밤에 얘 계속 뭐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와 동시에 스스로 아, 뭐 이거 하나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 잘 못하냐라면서 화가 날 수도 있고, 동시에 아, 내가 진짜 머리가 이렇게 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스스로를 너무 학대하듯이 지치듯이 살고 있구나 라면서 스스로에 대한 안쓰러움이 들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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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죠.
네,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이 드는 게 되게 당연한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사람들은 흔히들 어떤 생각은 어떤 감정은 맞고 어떤 거는 틀리다 라고 좀 구분짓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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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상황에 예를 들어서 남들에게 미안하다라는 감정이, 그 생각이 맞고, 그리고 아, 스스로에게 안쓰러움을 가지는 거는 아, 그 상황에서까지 자기 생각하냐 라면서 좀 틀린 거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물론 뭐가 더 적절하냐는 좀 정해진 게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그 순간에 떠오른 그것들 모두 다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이다 라는 거를 인정해 주는 거, 그리고 받아들이는 건 역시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가장 적절한 감정이 혹시 안쓰러움. <laughs> 평소에 말씀하시는 걸 떠올려 보면은 아, <laughs> 기계적이네요.
<laughs> 네. 네, 가장 적절한 감정은 미안하다. 네. 네.
네. 아, 이제는 실제로 제가 어젯밤에 쓴 감정일기를 가지고서 그 예시를 보여드리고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건! 아이를 재우려고 침대에 누워서 책을 읽어주고 있었다. 책을 읽는 도중에 아이가 계속해서 책 내용에 대해 질문을 했다. 책에 철봉을 하는 아이가 나오자 어른이 돼도 철봉을 하는지 물어봤고, 책에 쌍둥이 형제가 왜 달과 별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가 그려져 있는지 질문을 했다. 질문에 대답을 해주다 보니까 어느새 책 한 권을 읽는데 이십 분이 지나 있었다. 생각! 처음에는 모든 것을 궁금해하는 아이의 모습이 귀엽게 느껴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아이가 잠을 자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질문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피곤해서 책을 빨리 마저 읽고 자고 싶었다. 마지막에는 같은 질문을 또다시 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일부러 나를 괴롭히나?
라는 생각이 잠시 스쳐 지나갔다. 감정. 아이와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행복하다는 느낌이 처음에 들었다. 그러다 조금씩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음, 음.
푹 쉬지 못하는 내 처지가 조금 슬프기도 했고 동시에 이런 별것 아닌 일로 짜증을 느끼는 나 자신이 한심해서 화가 났다. 행동.
술을 마셨다.
<laughs> 아니에요. 꾹 참고 질문에 대답을 해주다가 결국 끝부분에는 아이의 질문을 자르고 책을 빠르게 읽어서 끝냈다. 아이가 또 다른 질문을 했지만 이제 자야 해 라고 말하며 대답해주지 않았다. 결과. 아이는 시무룩해하면서 엄마에게 다시 질문을 하고 대답을 들은 후에 잠이 들었다. 잠든 아이의 얼굴을 보자 미안한 마음이 들며 내가 왜 그랬지 하는 후회가 밀려왔다.
저는 잠든 척 많이 하는데 그러다 실제로 잠들고
꿀팁이네요. <laughs>
실제 있었던 일을 얘기하면서 또 착한 아빠 코스프레도 하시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올 그런 일기를 가져오셨네요.
아, 네. 아니. <laughs> 무슨 말이에요. 네? 전 자책하고 있다니까요.
네.
아이한테 약간의 차갑게 대한 것 때문에.
음. 음. 네, 앞서서는 저희가 사건, 그리고 생각, 감정 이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는 이제 행동과 결과까지 포함시켜서 얘기를 했죠.
음, 음, 음,
이렇게 될 경우에 그 상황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어쨌든 스스로 한번 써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글로 쓰다 보니까 이게 머리로만 떠올릴 때는 잘 인지하지 못했던 생각이나 감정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음.
아, 내가 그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했었지?
음.
이런 느낌이 있었지? 라는 게 생각이 나는 게 좀 신기했고요.
음.
아이가 나를 일부러 <laughs> 귀찮게 하나? 라는 생각은 사실 지금 상황에서 다시 생각해보면은 말이 되지 않는데 그때는 내가 왜 그렇게 느꼈을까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마지막에 질문에 대답해주지 않고 빨리 자야 돼 라고 얘기한 것 때문에 약간 자책을 했었는데 쭉 이렇게 적다 보니까 사실은 앞쪽엔 내가 그래도 아이한테 맞춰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다라는 사실이 떠올라서 약간 마음의 위안이 되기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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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거기서 아이가 아빠를 귀찮게 했을 리는 없잖아요. 저는 그 생각까지는 동의해요. 아이가 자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laughs> 하는 것까지는 예, 예, 가능해요.
<laughs> 아, 그건 가능한 생각이다. 음, 아, 아, 가능하다.
어, 그건 진짜 팩트일 수 있다.
어.
궁금함을 넘어서 자기 싫은 마음에 말꼬투리를 더 잡은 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가 아빠를 일부러 괴롭혔다는 분명히 좀 지나친 생각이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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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우리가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게 되면은 분명히 평상시에도 그런 지나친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요.
네. 음, 음,
그걸 했는지도 알아채지도 못하고 순간 지나간 그 생각 때문에 짜증이 나고 화가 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런데 이런 거를 이제 인지하고 나면 다음번에 또, 아, 얘가 날 또 귀찮게 하나? 라는 생각이 순간 떠오른 순간, 아, 내가 또 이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면서 깨달을 수 있고, 이렇게 흘러갈 경우 어떤 결과물이 나올 줄 알게 되니까 이제는 순간 멈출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아, 아. 음, 사실 한번 이런 경험을 했으면은 다음번에는 그냥 그런 생각도 안 해야 맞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생각을 떠올린 거를 알아차리고 거기에서 브레이크를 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발전이거든요.
음. 음.
서두르지 않고 이 감정일기를 통해서 생각을 인지하는 이 훈련을 계속해서 해난다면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laughs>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진료실에서 자주 얘기하는 건데 생각이란 건 내가 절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아, 맞아요. 음.
내가 원치 않는 생각, 엉뚱한 생각들도 이미 떠오르기 때문에 아, 이 생각을 또 했어라면서 스스로를 자책할 게 아니라 그냥 알아채고 끊어주는 것이, 브레이크를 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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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까 동훈이가 그 일기 내용을 얘기하면서 아, 내가 자책을 하다가 내가 처음에는 그래도 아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그 자책감을 완화시켜줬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이것도 우울증 있으신 분들이 적용해 보시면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텐데, 평상시에 항상 내가 부족한 생각을 한다, 나는 항상 부정적인 생각만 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지내시고 그게 또 자존감의 저하로 이어지는데, 이렇게 감정일기를 적다 보면은 실제로 내가 이런 긍정적인 생각들도 건강한 생각들도 감정들도 가지고 있다는 증거들을 찾아내는 거는 자존감을 다시 회복시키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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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는 훈련으로 감정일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내가 굳이 이 힘든 생각과 감정을 글로까지 남겨야 되나 라는 생각에 좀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하지만 우리 옛말에 호랑이를 잡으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된다 라는 그런 속담이 있듯이 결국에는 부끄럽고 또 마주하기 힘든 감정과 생각들을 억지로라도 마주해야지 내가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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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시는 분들께 오늘 방송 내용이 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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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